라오스, 미얀마.
예.
그래서 골든 트라이앵글.
미얀마.
여기는 딱 이게 우리 북한 선교 관광 코스야. 라오스 한번 갔다 미얀마 갔다 이것도 되게 재밌는 경험이거든요. 여기 또 원래 유명한 관광지이기도 하고, 그래서 여기 이제 배 타고 라오스 쪽으로 가서 목사님 총으로 위협당했던 장소도 한번 보고, 배 타고 이거 한 바퀴 도는 것 자체가 큰 관광이니까 그래서 저는 좋을 것 같습니다. 여기 앞에 맛집도 있고. 저는 진짜 여기에다가 어떤 기념비 같은 걸 세워야 된다고 생각해요. 한국 정부에서 시민단체나 여기에다가 슈퍼맨 기념비라든지, <laughs> 슈퍼맨 기념비 하면 목사님 민망할 수 있으니까 뭐 탈북인 기념비에서 거기다 슈퍼맨 목사 이름 좀 들어가고, 순교하신 분들 이름도 해놓고, 이런 거를 사실은 국가에서 해야지.
예. 네, 뭐,
아니 뭐 탈북인 관련 이게 어떻게 보면 뭐 냉정하게 이야기해서 민간이 해야 될 건 아니죠. 어쨌든 지금 여기가 더 이상 이제 여기로는 구출을 안 하기 때문에 여기는 이제 기념비적인 장소로 저는 뭐 기념탑 이런 걸 한국 정부에서 태국 정부의 이야기에서 세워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, 진짜 이런 곳을 한국 청년들이 배낭 메고 와서 이런 데를 돌아보면서 민족의 아픔을 느끼고, 뭐 교회에서도 각 교회에서도 비전 트립을 이런 곳으로 와야지.
하겠죠.
민족의 가장 큰 아픔이 분단이고, 그 분단으로 인해서 나온 게 탈북인들의 이 아픔이고, 여기가 그런 기념비적인 장소인데 이 장소에서 그런 일이 일어나고 있다라는 것을 알고 있는 기독교인이 얼마나 있을 것이며 우리나라 국민들이 얼마나 있겠습니까?
맞아요.
이런 거 진짜 기념탑 같은 거 세워서 방송국에 와서 촬영하고 그렇게, 그게 나는 정상적인 국가라고 생각하고요. 그게 정상적인 교회라고 생각을 합니다. 저는 그냥 그렇게 생각을 해요.
어?
เรือ ค่ะเอาที่ไหน
아,
아, 맛있겠다. 맛있는 게 많네.
เอาไปอย่า ไปใส่ไว้ก่อน
아유, 다 맛있는 것 같아. 아이고, 맛있겠다. 예, 코로나 때 목사님이 여기 오셨었는데 그때 영상이 좀 짠했죠.
จำได้ แล้วยังไม่นอน ค่ะนอน นอนนอนนอนนอน
아까 쉬죠. 아, 예.
목사님과 함께 불법을 저지른 그 직원 지금 자고 있다라는
그렇죠.
โอเคโอ
거잖아요.
예.
เคใส่ไปเลยเจ้า โควิดอะโคโรนาไม่ได้มา
예.
아,
เลยใช่ไหม
아니,
잠깐만요. 우차! 큰 배를 다 빌렸습니다.
입에 다 꽉 태우고 왔으면 좋겠어요.
그러니까요.
입에 다 꽉 태우고.
그래도 어쨌든 동남아 루트는 다 복구하셨으니까 중국만 열리면 되죠.
예. 예.
와우.
예, 멋지다.
저기에 9명이나 12명이 넘어갑니다. 저거에.
그러니까 옛날에 저거 타고 많이 왔잖아요. 근데 너무 위험해 보여요.
위험해요. 저거 타고 오다가 넘어져서 저보다 더 작은 거 타다가
네.
이거 안전조치가 없네. 예전에 가는데 여기 시체가 둥실둥실 떠내려가더라고요.
시체가 내려가요? 왜?
제 시체가 둥실둥실 떠내려가더라고요.
여기가 예전에 다 이게 슈퍼맨 목사님 그 탈북 루트입니다. 네, 전체적으로 여기 이제 곳곳에 탈북인들을 이제 숨겨놓고 관광객으로 위장시켜서 아까 보신 그 작은 배를 타고 보트를 타고 쭉 돌아서 아까 그 선착장 이런 곳으로 오게 하는 거죠. 저게 이제 중국 사람들이 지어놓은 카지노입니다. 그래서 밤에 보면 여기가 뭐 불야성입니다. 전체가 지금 뭐 카지노화가 되어가고 있습니다.
사실 힘드네요. <laughs> 촬영을 하면서 돌다 보니까 힘듭니다. 네. 진짜 저는 나중에 여기를 한번 북한 인권의 산 현장으로 그런 거 한번 좀 개발을 해봐야겠어요. 국제적으로 어떤 그런 걸 해서 미국, 영국, 뭐 이스라엘, 일본, 대한민국은 당연히 첫 번째로 들어가야겠죠. 그래서 어떤 여기에다가 북한 인권 기념비 같은 걸 세운다거나 그런 좀 세계적인 프로젝트를 한번 진행해 보면 어떨까 하는 또 그런 어떤 판타지 같은 생각을 또 하게 됐습니다. 네. 하나님의 뜻이라면 이루어지겠죠. 할렐루야. 저하고 목사님은 이제 다른 지역으로 좀 이동을 하려고 합니다. 할 일이 아직도 좀 남아 있습니다. 그럼 또 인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지금 여기에 이런 것들이 세워져 있잖아요. 왜 북한 인권 기념비를 여기 왜 못 세우는 겁니까? 북한 인권에 대한 것은 우리 대한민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인 그런 좀 어마어마한 인권에 대한 이야기고 자유에 대한 이야기죠. 탈북인 자체가 자유의 상징이니까. 그래서 여기에 뭐 북한 인권 기념탑, 자유 기념탑 뭐 이런 것들을 세우는 게 저는 옳다고 생각합니다. 진짜 이거는 제가 나중에 한번 추진을 한번 해봐야겠어요.